안녕하세요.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정크 할 거예요, 정크? 잠깐만.
이걸.
네.
하... 음. 아.
아, 모기. 헐. 아,
잘해봅시다.
오, 겐지.
돌, 돌진, 돌진.
오른쪽 고릴라.
애들 다 오른 방 들어가요, 방. 애들 방 들어가려는 거.
방, 우리 정크님이 막고 있어요. 고릴라 개피.
잡았어.
몰라, 해, 안 돼. 아, 이거 뭐냐, 누구냐.
어, 방벽 깨져요.
로드.
아, 방벽 깨져.
방벽 좀 쉬세요.
이거 자리야 잡아야 된다, 이거. 아, 나 죽는다.
아, 진짜.
자리야 너무 빨개.
뒤, 뒤, 뒤로, 뒤로.
유리한 상황이었는데도 그냥 쭉 빼요, 그냥. 그냥. 에이. 자리야 쪽에 저거 좀 그만 던져.
아, 나 빨리, 아,
좀 빨갛잖아. 왜 던지는 거야, 자꾸.
정크님 뒤로 오면 힐 줄 수 있어요.
모기, 씨발.
아, 나 힐 좀, 힐 좀. 아니, 그렇다.
아, 부활 없는데.
아, 님 죽을 것 같다고 일 인궁을 쓰면은 미치겠네, 진짜.
아, 모기 씨발년이.
우리 조합을 살짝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님이 메르시 빼야 돼요.
뭐 해드릴까요?
루시우에요, 루시우. 아,
저만 바꾸면 되나요?
정크도 바꿔야 돼요.
아, 나 모기.
내가 잡아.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겐지 개피. 방안. 아, 사 분이나 남았어.
힐 밴이에요. 곤란이 빼요. 젠야타, 젠야타. 우리 힐 밴 많아요.
아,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나이스.
아, 나 헬멧. 나와, 나와, 나와.
땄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나이스. 저 병신이네, 저.
젠야타를 할 걸 그랬나?
아니야, 젠야타 하면 안 죽어요, 그냥. 아, 나 좀 살려줘.
가요, 가요, 가요. Heal ban, heal ban.
어. 젠야타 하면 더 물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잔다, 뒤에 잔다, 뒤에 잔다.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아, 씨발. 뭐. 헐, 씨발. 헬멧 없어.
이거 아나부터 물어야 돼. 뒤에, 뒤에, 뒤에. 아나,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나이스, 아나 잡고. 저 힐 좀. 고릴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루시우 힐러 한 개가 있어요.
아, 겐지, 겐지 방 안에. 좋았다. 아, nice. Thank you.
또 어디?
아나 thank you. 잡아야 돼. 얘네 자탄 없고.
저 겐지 궁에 카운터 할게요.
겐지궁 꼭 안, 무조건 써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상황 보고 써요.
저 겐지 잘하던데.
잔다 잔다 잡아. 호그 나와요 호그 나와요.
님 힐 밴이에요. 일 분 오십 초.
하... 자탄 모였을 수도 있어. 좀 약간 퍼져요.
모인 것 같은데요. 하는 행동이.
아, 모였을 수도 있어. 나이스. 여기 이 층에 고릴라 있다. 고릴라 개피, 고릴라 개피. 어. 궁 많으니까
아 빼 빼 빼 빼 진짜. 자리야 공원이겠다. 존나 많잖아.
자, 자탄 대박만 안 나면 돼. 어차피 쟤네 초월도 있어. 안 써도 돼. 안...
거점 비벼요 거점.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잘 막았다. 궁을 근데 뭐야, 다 썼어? 쟤 초월, 쟤 초월 있는, 쟤네 초월 있어.
저쪽도 다 썼어. 저쪽도 다 썼어.
쟤네 초월 있어. 자타, 야타 죽어갖고. 야타 백 퍼센트 있어요. jump pack 빠졌다. 디바 jump pack 빠졌다. 빼졌다. 야타까지 잡고 갈게.
님 피 없어요, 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간다 간다.
아, 쏘리. 나 얘랑 싸우려고. 아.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아나일벤 아나일벤 아나일벤.
힐 좀, 힐 좀.
뒤에 트레.
트레 잡아, 트레.
트레 개피인데, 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빼야겠다, 빼야겠다.
비트 써요, 그냥.
뭐, 비트 써야 되겠는데? 아, 뒤에, 뒤에, 뒤에.
디바 깨야 돼, 디바 깨야 돼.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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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잘 막았네, 그래도, 여기서.
잠깐만, 나 키 많이 뜯겼어. 아, 족같아, 진짜.
음. 루슈 해주시면 돼요. 루슈, 오케이. 아, 이 조합이면 라인이 나올 수도 있겠다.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씨발.
어.
노잼이었죠?
잘해봅시다.
한조 나왔다.
상대 라인 자리야.
아우.
오, 그래 잡았어. 우리가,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가자. 천천히 가자.
아, 존나 봐, 씨발.
이 층에 한조, 한조 좀 어떻게 해봐. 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들어와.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나 잔다.
라인 꺼져.
카페 카페 카페.
저리 가고. 뒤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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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어. 맥크리 물렸어. 맥크리 물렸어.
잡았어. <laughs> 수류탄 잡았어.
토르 나왔는데 토르.
저 씨발 새끼가.
정, 정면 화물, 정면에 한조 있어요.
화물 세 명. 쟤네 원탱 원힐이에요. 쟤네 조합 터졌어 지금.
던지는데?
응? 뒤에, 뒤에 메이.
메르시 뒤에, 아, A 뒤에. 어, 역행했어.
메이 아직 못 죽였어요.
야렐벤. 야!
뒤에 메이랑 트레.
아, 저기 좀 트레 거슬리는데 좀 잡아줘요.
아, 뒤에 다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넌 일로 와.
뒤에
아이, 씨발 새끼야.
아,
한조 일 대일 이기나? 한조, 한조? 아니, 근데 나 갑자기 한조를 왜 뽑아?
제대로 해요. 그냥 디반 디반
아, 제대로 해. 아, 이기는 거.
디반 디바나 뭐 이런 거 꺼내면 되겠구만. 윈스턴이나. 아, 라인이 필요 없을 것 같아. 공수 바꿔. 아, 트레 되게 짜증나. 트레 못 잡.
트레 궁 벌써 찼네.
아, 내가 왜 맞아, 씨발.
아, 나 궁 쓴다.
아, 정말 이길 게임을 진짜 지게 하네. 아, 진짜.
여기, 여기, 여기.
내가 다 잡았어. 아, 이거 왜 못 잡아. 이거 이거
화물 앞에 포탑.
이거 꼬라지가 못 밀 꼬라지인데. 아, 포탑만 좀 어떻게 해봐 먼저.
애들 뒤에, 뒤에 메이랑
아나 개피.
아, 잔다, 이거 잔다, 이거 잔다.
아나 잡 아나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메이 잡고 가야 돼. 메이 잡고 가야 돼.
씨발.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한조 개피, 한조 개피 잡아요.
어이 씨발. 아이 새끼 개잘 쏴.
이 층에 포탑.
깨면 돼. 개피, 개피, 개피.
저쪽 자리야만 열심히 하네.
트레 개피. 방해, 방해. 역행 빠스.
야 뒤에 뒤에 뒤에. 아 개핀데 씨발.
오.
막아줘.
막았어. 빠져, 빠져. 우리 빠져.
아 트레 씨발 새끼 왜 이렇게 깜쳐.
포탑 방 안에, 포탑 방 안에. 포탑, 포탑 좀 깨줘요, 포탑.
아 못 들어겠네 씨발.
자리야 개피, 자리야 초개피.
야 가봐 가봐. 재웠다.
아, 이거 이상한데, 지금 하는 게. 포탑, 씨.
어, 메이 없다.
아, 힐 좀, 힐 좀, 힐 좀.
아, 한조공.
진짜 못 민다, 이거. 아.
아 존나 짜증나 진짜.
해봐요, 계속.
용광로 빠졌다, 용광로. 좀 이따 들어, 좀 이따. 용광로 빠졌어. 아, 나, 내가 딴 거 할게, 내가. 안 되겠다. 아, 보인다. 진짜 왜 이러냐, 진짜.
아 짜증나 진짜 씨발년 진짜.
트레부터 잘라봐요. 제가 부조, 트레 위주로 부, 부조합
이게 아니고 자꾸 한 명씩 잘리니까 이게 못 가지, 지금. 한 번, 한 번에 이게 자르면서 가야 되는데, 한 번에 좀 뭉쳐가지고. 계속 한 명씩 잘려.
기다려요.
그럼 뭐, 뭐 되는 줄 알아. 무슨. 꼬라지가 질 것 같구만.
어디 있어요? 한조.
트레 부, 컷!
아.
트레 컷.
봐봐, 한 명 잡으면 한 명 잘리는데 이게 뭐
저 새끼 지나가 아까부터.
메이, 메이한테 부조화.
되냐고 이게. 아, 염병. 병신 새끼 진짜.
아, 씨발.
저, 조, 자리야 궁 쓰면
메이 잘랐어. 나 힐 좀 줘. 나 뒤에 힐 좀 줘.
아, 죽었어.
트레 부조화.
아, 씨.
자리야 궁 쓰면 제가 할게요, 궁. 트레 부조화.
아, 다이벤.
아, 얼었다.
카발랄라 진짜 못하네. 와. 너 저런 새끼 나 처음 봤다 진짜.
아, 지랄하네. 아.
아유. 비벼 비벼 비벼.
아, 자리하고 잡아라.
아나 부조화.
예. 음, 뭐 줘도 돼 어차피. 차발랄라 만나면 던져야지. 무슨 지가 존나 잘하는 줄 아네.
아, 힐 안 돼, 힐 안 돼.
것 같은데. 용광로 빠졌어 근데 어차피. 아. 어, 나, 나 트레 잡았다. 되겠는데? 내가 포탑 깨줄게.
좀만, 좀만 힘내봐요.
깨줄게, 포탑 깨줄게.
죽지 말고.
되겠는데?
된다, 된다, 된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내 생체장 깔아줄게.
한조궁, 한조궁.
안 맞으면 돼. 떨어지면 안 돼.
아, 트레 좀 잡아, 트레 좀.
포탑 깨줄게, 포탑 깨줄게, 포탑 깨줄게. 포탑 깼어. 목표를 도착했다.
아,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이거.
들어갔다.
와, 솔저, 솔저 캐리다, 이거.
빨.
수고했어요.
다음에 봐요.
와, 진짜 차살랄라 극혐이다, 극혐.